주진우의 이슈 해설.
주진우의 이슈 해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국민의힘 주진우 의원입니다. 역시 예상했던 바와 같이 헌법재판관 전원일치로 최재해 감사원장 또 이창수 중앙지검장을 비롯한 검사 3명에 대한 탄핵소추가 모두 기각됐습니다. 너무 당연한 절차고요. 민주당이 이 정도면은 굉장히 솔직히 말씀드리면 석고대죄할 정도의 사안이에요. 왜냐하면 중요 헌법기관인 감사원장을 마비시키고 또 감사원 체계를 엉망으로 만든 데다가 이창수 중앙지검장 같은 경우에는 중앙지검 자체의 기능이 굉장히 민생에 있어서 중요합니다. 전국 지방검찰청 중에 가장 어떤 사례나 수사 상황에 대해 가지고 선도하는 검찰청일 뿐만 아니라 굉장히 관할 범위가 넓죠. 그리고 사건 범위도 넓어서 현재 민생과 가장 직결되는 검찰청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 검찰청을 사실상 또 마비시킨 것이죠. 어떤 분들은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지금 민주당은 무조건 내란몰이처럼 하고 있는데 지금 민주당이 이렇게 하는 것이야말로 실질적으로 국가기관들을 마비시키는 거 아니냐. 국가기관이 마비되는 것만으로 내란죄를 판단한다라고 하면 지금 민주당의 내란죄는 이미 예전에 기소에 이른 거 아니냐, 성립하는 거 아니냐, 이런 지적에 대해서 민주당은 통렬히 반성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이 탄핵이 남발됐다는 것은 진짜 너무 이제 귀가 따갑게 들으셨을 것 같은데 29번째 탄핵 남발이라는 게요. 이게 헌법이 우리 들어서고 나서 한 20번 정도 민주당 이번 민주당 지도부가 아닌 그 전에는 20번 정도였는데 윤석열 정부 들어서 이게 모든 헌정사의 기록을 다 뛰어넘은 겁니다. 이 정도 되면 의도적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더 재질이 안 좋은 것은 뭐냐면 계속해서 기각되고 있는데 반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헌법재판소가 이 정도는 탄핵소추가 되지 않아? 라고 딱 선을 그어줬는데도 남발을 하는 것이죠. 그것은 헌법 체계를 완전히 깡그리 무시하는 거고, 감히 무슨 헌법재판소 결정에 무슨 승복해야 되느니 어쩌니 하는 소리를 민주당 의원들은 할 자격이 없습니다. 본인들은 선례나 저번에 이상민 전 장관에 대한 탄핵소추나 이정섭 검사에 대한 탄핵소추에 대해서 전원일치 기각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버젓이 또 최재해 감사원장과 또 검사 3명에 대한 탄핵소추를 강행했잖아요. 또다시 전원일치 기각이 나왔습니다. 이거는 정말 정말 부끄러워할 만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최재해 감사원장 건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변론 준비 기일을 3차례 했고, 변론 준비 기일은 쟁점을 정리하는 것이어서 실질적인 증거조사가 이루어지지 않는데, 좀 특이한 점은 3시간 만에 변론이 종결됐어요. 한 번에. 그 얘기는 뭐냐면 뭘 더 조사할 게 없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냥 언론 보도 기사 출력해서 몇 개 붙인 다음에 탄핵소추문을 마음대로 쓰다 보니까 이게 지금 뭔가 입증도 안 됐을 뿐더러 억지가 많았던 것이죠. 이게 대통령실 이전과 관련해서는 이게 기억하실 겁니다. 국정감사 때부터 특검에도 넣었다가 뭐 무슨 탄핵 관련된 청원이 있으니까 청문회도 연다고 해가지고 이거 가지고 온갖 거 다 떠들고 온갖 의혹 다 제기하고 했는데, 결국 헌법재판소, 지금 편향성 의심받을 정도의 헌법재판소의 그 지형 하에서도 부실감사로 볼 수 없다라고 명확히 선을 그었죠. 당연하죠. 이게 지금 민주당 의원들이 난리치는 사건이라 오히려 좀 과잉으로 진행된 면이 있어요. 감사가 오랫동안 진행됐던 것은 그걸 뭐 봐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도 트집을 잡아대니까 이것저것 다 하느라고 늦어진 것이죠. 근데 여기서 굉장히 그 대통령의 탄핵 재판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팩트가 하나 들어갔는데요. 이제 그 국회 측에서 관저와 관련된 공사업체가 선정된 부분, 관저를 공사한 업체에 선정한 부분에 대한 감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라고 해서 탄핵소추를 했는데 헌법재판소가 바로 지적을 했어요. 아니, 이 내용은 탄핵소추문에 없었던 내용 아니냐. 탄핵소추 대리인단에서 임의로 공사업체 선정 관련해서 그걸 추가해서 이거 왜 감사하지 않았느냐고 따져도 결국 기준은 탄핵소추문일 수밖에 없다라고 결국 탄핵소추문 중심으로 판단해야 한다라는 결정을 한 거예요. 이게 느낌이 딱 오시죠? 이게 지금 보도자료나 설명문이나 이 판결문에 한두 줄처럼 쓱 지나갔는데, 이게 지금 저희가 탄핵재판에서 대통령 탄핵재판조차 각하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주된 논거 중에 하나예요. 탄핵소추문을 중심으로 판단해야 된다. 이 얘기는 뭐냐면 탄핵소추는 검사의 기소랑 속성은 비슷한데 요건이 다릅니다. 검사는 그 해당 기관이 기소함으로써 법적 효력을 발생하는 데 반해서 탄핵소추는 탄핵소추 대리인단은 말 그대로 대리를 할 뿐이지 국회의원 200석의 국회의원 200명의 탄핵소추 가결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중에 몇 명만 이 탄핵소추문에 대해서 뭘 바꾸려고 하면 아주 경미한 자구 수정이 아닌 이상 당연히 다시 탄핵소추 의결을 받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권한 있는 사람은 오로지 탄핵소추에 권한 있는 사람은 국회의원 권한일 뿐이거든요. 그 권한은 뭐 정청래 위원장한테도 위임될 수도 없는 거고, 정청래와 그 변호사들 몇 명한테 그 권한을 누가 위임했습니까? 위임할 수 있는 방법도 없고 위임한 적도 없어요. 근데 내란죄 자체를 뺐다는 부분은 탄핵소추문을 중심으로 판단해야 된다는 측면에서 내란죄를 빼고 어떤 행위 태양을 가지고 한다라고 하면, 결정한다라고 하면 이건 잘못됐다고 할 수 있는 거죠. 물론 그 이진숙 방통위원장 그 탄핵소추조차도 인용했던 4명의 재판관, 문형배, 이미선, 정계선, 정정미 재판관은 당연히 대통령의 탄핵에 대해서는 억지 논리를 만들어서도 인용하려고 들 겁니다. 아마 그냥 그 탄핵소추문에 사실상 동일하다라는 판단을 할 거예요. 하지만 나머지 재판관 4명 중에서 3명만 이 탄핵소추문은 다시 의결해야 된다라고 판단하면 그 자체로 각하가 되는 것입니다. 이게 지금 사람들이 탄핵소추 각하하니까 이게 좀 잘 안 와닿으시는 것 같은데, 각하는 절차적인 위반을 문제 삼는 거예요. 근데 이게 헌법재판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헌법재판은 우리 헌법 정신을 떠받드는 가장 중요한 기둥이기 때문에 우리 헌법 정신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뭐겠습니까? 실질적 정의보다 오히려 절차적 정의를 우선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뭐가 잘못된 범죄자를 처벌할 때도 적법 절차를 어기거나 위법하게 증거를 수집했으면 바로 석방을 해야 되는 것이고, 또 어떤 행위에 대해서 법적 평가를 하는 데 있어서 증거 없이 법적 평가를 할 때는 아예 평가 자체가 무효가 되는 것입니다. 이게 근데 이걸 생각해 보시면 쉬워요. 형사재판을 예를 들면요. 1심 재판에서 공소장 변경을 막 했어요. 그래서 공소장을 A라는 공소사실로 기소를 했다가 그 내용을 막 검사가 많이 바꿨다고 칩시다. 근데 1심 재판장은 고개를 끄덕끄덕 하면서 그 허용을 해줬어요. 그래서 유죄 판결이 나더라도 2심에 가서 우리가 다시 검토해보니까 이건 공소장 변경을 승인할 수 있는 범위를 넘어섰다라고 판단하면 그 공소장 변경 자체가 무효가 되면서 공소기각이 되거든요.
근데 헌법재판소는 단심제잖아요. 그러니까 그 재판 절차가 1심과 2심처럼 상급심에서 그것이 바로 잡아지는 것이 아니라 헌법재판소 그 단심제 내에서 그런 절차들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지냐면 보통 형사재판은 그 재판장 포함해서 판사 3명이 재판을 하거든요. 그럼 3명 중에 2대1이 됐든 3대0이 됐든 1대2가 됐든 이런 누가 어떤 결론에 수긍했는지에 대해서 서로 어떤 토의만 할 뿐이지 토의 과정을 절대로 공개하지도 않고 판결문에 쓰지도 않습니다. 그러면 판결문에 나오는 것은 법관들이 다 일치된 의견으로 나오는 거예요. 근데 헌법재판소는 각자 탄핵에 관련해서 인용 의견, 각하 의견, 기각 의견을 다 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절차적인 부분을 헌법재판관들이 지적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헌법재판관들은 그 절차 부분에 대해서 지적할 게 굉장히 많아요. 탄핵소추문 외에도 그 위법한 증거 기록을 갖다 본 부분이라든지 45분만 반대신문권을 보장해줬다라고 하는 부분이라든지 서류를 발송만 해도 송달된 것으로 보는 발송 송달이라든지 또 대통령이 직접 신문할 수 있는 권한 자체를 박탈한 행위라든지 또 증인 신청을 너무 무더기로 기각하는 바람에 7만 쪽에 달하는 기록을 검증하는데 증인은 불과 10여 명도 제대로 불러보지 않았다라든지 또 뭐 곽종근이나 그 홍장원의 진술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 진술이 번복되고 그 증거가 뭔가 오염됐을 가능성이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검증을 하지 않는다든지 공수처의 불법 수사로 인해서 오염된 증거들이 헌법재판소로 다 빨려 들어갔는데 그 빨려 들어간 증거들에 대한 검증 절차가 없었다든지 이런 것들은 정말 헌재 그 재판관들이 마음먹고 작심하고 하나하나 지적을 한다라고 하면 우리 헌법 정신과 헌법 체계를 지키는데 굉장한 모범 기준이 될 수 있는 것이거든요. 대한민국의 역사에 큰 어떤 기준점을 세우는 작업이기 때문에 저는 지금 남은 4명의 재판관들이 용기를 내서 그런 작업을 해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최재해 감사원장은 8명 체제로 전부 다 기각됐고, 그 탄핵소추문 내에서도 그 탄핵소추문을 중심으로 판단해야 된다는 결정이 들어가면서 대통령 탄핵재판에 굉장히 유리한 국면이 조금 더 유리하게 됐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감사원장이 뭐 국회에서 발언한 것도 문제 삼았어요. 대통령의 국정 운영을 감사원은 지원하는 기관이다. 너무 원론적인 얘기죠. 감사원이 독립적으로 열심히 일을 하면 그것이 국정 운영에 도움되지 않겠느냐 하는 얘기고, 제가 이 얘기는 늘 해왔어요. 이 정도 발언을 가지고 탄핵소추를 한다? 되게 뻔뻔한 행동이죠.
그 초등학생의 문해력도 저는 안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근데 이 부분을 헌법재판소도 통렬히 지적했어요. 이거는 당연히 탄핵소추 사유가 안 된다라고 봤고, 감사원의 감사활동들, 민주당 부끄러운 줄 아십시오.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 월성 원전 사건, 다 문재인 정부의 되게 아킬레스건이거든요. 월성 원전, 멀쩡한 원전을 점수를 조작해가지고 경제성이 없는 것처럼 바꿔서, 아니 차라리 그냥 경제성은 있지만 내가 뭔가 정부 정책 방향이라고 해서 책임지고 하든지, 그렇게 하면 국익에 손해되니까 정부적인 부담이 너무 크니까 마치 경제성이 없는 것처럼 거짓 점수를 조작해서 거짓 점수를 조작해서 월성 원전을 폐쇄하고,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도 완전히 무슨 월북하려는 사람으로 막 몰아붙여서, 그래서 막 그 아직도 서해 공무원 유족들은 눈에 피눈물 흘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에 대해서 감사를 실시했는데 저 같으면 부끄러워서 얼굴도 못 들 것 같거든요. 거의 뻔뻔하게 반대로 표적 감사를 했다라고 하니까 어이가 없는 거예요. 전현희 그 권익위원장에 대한 감사도 마찬가지입니다. 감사원에서 감사를 실시했는데, 특히 그 전현희 그 권익위원장 같은 경우는 출근도 제대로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여러 가지 비리 혐의가 있어서 다수의 제보가 있었던 겁니다. 누가 자기가 모시던 상사에 대해서 그렇게 다수의 제보를 하겠습니까? 너무 심했던 거예요. 즉 남들이, 공무원들이 봤을 때는 공무원의 상근직으로서 장관급의 권익위원장으로 치고서는 거의 출근을 안 하고 뭐 조퇴해버리고 주로 서울에 있고 이게 무슨 정치인처럼 해버리니까 그 부분에 통렬히 지적한 것이거든요. 그것 역시 표적감사로 볼 수 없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전체가 기각이 됐고요. 검사 탄핵도 마찬가지입니다. 검사 탄핵은 제가 이게 내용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그냥 요지만 일단 설명드리면, 이게 지금 그 이재명 대표 수사했다고 검사들 어떻게 보면 그 압박하려고 탄핵 소추를 한 것이거든요. 근데 결론적으로 수사와 관련해서 위법한 것이 없다. 그리고 기자회견이나 보도자료 배포에도 문제가 없다라고 명확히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현재 심우정 검찰총장에 대해서 제가 방송에서도 말씀드렸는데 감히 국민의 회초리가 무서워서 탄핵소추 못할 겁니다. 국민 여론이 나빠지잖아요. 민주당의 회초리를 많이 들수록 이게 지금 여론에도 영향을 미치고 탄핵에 대해서 인용이냐 기각이냐 하는 여론에도 영향을 미쳐요. 그러니까 헌법재판소가 그 정치와 사법의 중간 영역 정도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꼭 그 탄핵 인용이냐 기각에 대한 여론 재판대로 하진 않지만 그 여론을 참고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당시의 시대 정신과 시대 상황을 반영한 결정문이 나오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탄핵 소추를 남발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그게 적나라하게 드러날수록 대통령에 대한 탄핵이 각하되거나 기각될 확률은 당연히 높아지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그래서 결론적으로 오늘로써 이 결정으로서 정말 탄핵 소추를 남발했던, 그러니까 마은혁 후보 임명하라고 또 최상목 대행 압박하는데 제가 감히 말씀드릴 건데 이번 기각으로 인해서 이제 이 탄핵 소추하는 민주당의 탄창이 총알이 다 바닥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제 탄핵 소추 못합니다. 이렇게 8인 헌법재판관 전원일치 기각이 이렇게 계속 반복되는데 또 한다고요? 그렇게 되면 진짜 국민들이 회초리를 들 게 아니라 정말 몽둥이 찜질을 해야죠. 그래서 그런 면이 있기 때문에 이게 더 이상 최상목 대행이나 그 심우정 검찰총장은 민주당의 압박에 굴하지 마십시오. 굴할 이유가 없다라고 생각하고 이미 탄핵 총알은 다 썼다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다음 주 초에는 한덕수 총리 탄핵이 기각이 확실해졌어요. 그리고 다음 주 초가 저는 확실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감사원 최재해 감사원장의 이 재판과 거의 비슷하게 진행됐어요. 변론 준비기일하고 반나절 만에 탄핵 변론기일이 끝났거든요. 그 얘기는 뭐냐? 최재해 감사원장 그 결정문도 간단하잖아요. 그것처럼 결정할 게 별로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감사원장 자리도 정말 헌법기관으로서 중요한 자리지만 한덕수 대행의 지금 현재에서의 업무 중요도는 너무 큽니다. 대외 신인도라든지 국격이라든지 국익이라든지 통상에 있어서 너무나 중요한 상황이 왔기 때문에 한덕수 총리에 대해서 탄핵을 더 시간 끌다가는 정말로 국민적인 저항에 부딪힐 겁니다. 저는 단언컨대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 정도에는 한덕수 총리에 대한 탄핵 기각 결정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요. 이 와중에도 이 검사들 탄핵 기각하고 또 감사원장 탄핵 기각하는 이 와중에도 감사원장이 이제 훈령을 개정해서 한덕수 총리, 그러니까 국무총리도 감사를 좀 신청할 수 있게 했거든요. 근데 그 훈령 개정은 당연히 감사원장이 할 수 있는 부분인데 이미선, 정정미, 정계선 이 재판관은 이 세 명이 또 별개의 의견을 달았어요. 그게 마치 위헌이다, 위법이다.
하지만 그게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중대한 위법은 아니기 때문에 탄핵 사유에는 이르지 않는다. 이런 식의 주장을 펼쳤거든요. 근데 이미선, 정정미, 정계선 이 재판관들의 별개 의견에도 저는 동의할 수 없는 것이, 본인들부터 똑바로 하십시오. 이 정계선 재판관, 이미선 재판관들은 가족들이 탄핵에 대해서 막 찬성 의견을 밝히고 민변이나 이런 데서 탄핵 가결 운동을 막 해요. 근데 이것은 분명히 회피 사유입니다. 자기가 스스로 헌법재판에서 스스로 자제를 해야 되고, 어떻게 남편이 탄핵에 대해서 찬성한다고 막 난리를 치는데 그 배우자가 탄핵 재판에 버젓이 재판관으로 들어와 있을 수 있습니까? 이 내로남불의 전형이에요. 아니, 한덕수 총리를 떠나서 국무총리가 감사원의 감사를 공식적으로 요청할 수 있게 해서 국민 입장에서 나쁜 게 뭐가 있습니까? 공무원들이 감사받아서 공무원분들은 조금 감시 감독 체계가 촘촘하면서 좀 불편한 점이 있으시겠지만 국민 입장에서 나쁜 게 뭐예요? 근데 그 훈령 하나 개정했다고 위헌 위법인데, 뭐 대단한 자기들이 도덕적 우위에 있는 것처럼 위헌 위법인데 다만 중대하지 않다. 근데 이미선, 정정미, 정계선 재판관이 그런 별개 의견을 냈지만 본인들부터 되돌아봐야 됩니다. 본인들 재판부터 엄격하게 해야 돼요. 본인들 절차부터 엄격해야 해야 되고 우리 절차적 정의를 이렇게 위배되면 안 된다라고 생각하고요. 이런 별개의 의견을 다는 것에 대해서 정상적인 재판관이라면 저처럼 분노해야 됩니다. 화가 나는 일이거든요. 그래서 이 정상적인 분노, 또 적법 절차가 지켜지지 않는 것에 대한 공분이라고 하죠. 공분. 정당성 있고 명분 있는 이 분노를 담아서 탄핵소추에 대해서, 대통령 탄핵에 대해서도 기각과 각하를 꼭 내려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해설은 이것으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주진우의 이슈 해설.